피부 탄력, 피부 안티에이징에 가장 중요한 거는 증명된 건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중년분들 같은 경우는 물론 미에 대한 열정이 있어서 눈 키우기도 중요하지만 불편해서 시야가 가려서 많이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보통 하시는 게 상안검입니다. 상안검인데 상안검에서 가장 주의해야 될 점, 눈썹이 가깝거나 여기가 가깝거나 흔히 말하는 눈폭이 너무 좁으신 분들은 오히려 흔히 빠꾸미 눈, 흔히 말하는 놀란 눈이 되기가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오히려 상안검을 한다기보다는 눈썹 밑을, 그러니까 눈썹 밑을 자르는 흔히 말하는 눈썹 하거상이라고 합니다. 그런 수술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눌린 거를 이렇게 올리는 이마 거상을 한다든지 하는 수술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보통 눈 수술을 많이 할 수 있는 거는 이쪽 볼록 나온 이거 하안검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 수술이 어떤 개념으로 들어가냐면요, 이 볼록한 지방을 요 고랑으로 이동을 시킵니다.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눈 밑 지방 재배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너덜너덜 이 찌글찌글한 살을 일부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좀 많이 처지신 분들은 이렇게 눈 밑 지방 재배치 피부를 제거하고 나서 흔히 말하는 보세요. 이렇게 올라가는 중안면 거상을 동시에 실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많이 하는 수술이 이렇게 눈썹 하거상, 상안검, 하안검 이렇게 들 수 있습니다. 눈매 교정이란 거는 흔히 말하는 노인성 안검하수나 뭐 그럴 때는 흔히 쓰이는 방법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나이가 들면 눈물샘 분비가 떨어지고 눈이 많이 건조해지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눈이 약간 게슴츠레하게 떠도 그냥 두는 게 많습니다. 그런 거를 눈매 교정이나 이런 거를 무리하게 하게 된다면 흔히 말하는 놀란 토끼 눈이 되고, 그러면서 흔히 말하는 공기 중에 각막의 노출이 심해지면서 안구건조증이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선천성 안검하수나 양쪽 눈에 뜨는 정도가 짝짝이가 있는 경우는 나이가 한 50, 60대 돼도 눈매 교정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심하지 않는 경우에 노인성 안검하수 같은 경우는 보통 눈이 안구건조증에서 보호하기 위해서 기능적으로 살짝 들떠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이 때선 흔히 말하는 예쁜 것도 요새는 중요하겠지만 인상이나 부드럽고 고급지고 온화한 인상이 중요하기 때문에 나이 드신 분들한테 무분별한 눈매 교정은 자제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눈동자가 가려서 시야가 가릴 정도면 보통 안검하수 노인성에선 진행을 합니다. 사람 달라요. 젊은 사람들은 눈동자가 노출되는 정도가 요새 트렌드는 좀 다른데, 요새 트렌드는 약간 이전보다 조금 놀란 눈을 선호하긴 합니다. 그래야 눈동자가 커 보이고 눈이 커 보이니까. 그러나 노인성 같은 경우는 눈동자를 흔히 말하는 본인 의지로 조금 크게 뜨려고 해도 눈동자가 조금 가린다. 그런 경우는 안검하수를 좀 안구건조증이 있더라도 조금 시행은 합니다.
일단은 보통은 흔히 말하는 나이 드신 분, 연세분들이 많이 오시는 게 불편해서들 많이 옵니다. 이쪽에 눈이 이렇게 진물이 난다든지, 그 다음에 흔히 말하는 여기 눈밑고랑이 심해져서 너무 우울해 보인다든지, 그래가지고 특히 아직까지는 이미 성형수술이 많이 대중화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요, 50대 이상 분들은 아직까지 성형외과 문턱이 너무 높습니다. 너무 부정적으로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하나 접근해 간다는 생각으로 일단은 성형외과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보다 이제 본인 100세 시대시잖아요. 그래도 뭐 남들보다는 젊게 사는 게 본인들의 욕구니까 본인들의 욕구에 대해서 아우 창피해, 성형외과 왜 가, 이런 데 못 가겠어 그러지 마시고, 아무리 시술이나 간단한 뭐 먹을 거로 흔히 말하는 좋은 걸 먹어도 안티에이징이 별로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유명한 선생님들을 잘 찾아서 성형외과로 오시는 것도 나쁜 건 아니니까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일단은 피부 탄력에 관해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피부 탄력, 피부 안티에이징에 가장 중요한 거는 증명된 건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자외선 차단, 그 다음에 보습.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물론 보조적인 시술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일단 선크림 열심히 바른다. 그 다음에 보습을 충분히 한다. 팩 같은 거나 아니면 오일 같은 거나. 세 번째로는 제가 중요한 거는 건강한 음식을 많이 먹고 적당한 식단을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래도 불편하시다면 성형학적으로 접근해 볼 만한 게 피부 탄력으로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스킨 보톡스 같은 거를 조금 추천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조금 탄력이 떨어진다든지 하는 거는 하이프 같은 시술이 있습니다. 울세라나 슈링크. 그 다음에 진피 같은 게 조금 흐물흐물하다 그러면 써마지 같은 흔히 말하는 radio frequency, 이런 방법이 좀 있다고 볼 수는 있는데요. 일단은 기본적인 것부터 충실히 해보시고요. 그래도 안 되신다면 병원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나쁜 건 아닙니다. 일단 예방하시는 게 중요하시고요. 근데 이미 생겼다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방법은 특별한 건 없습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어떤 식으로 하냐면, 저는 기본적으로 시행하고는 있진 않지만 아주 얇은 입자의 필러를 이 목주름 그 진피 사이로 쪽쪽쪽쪽쪽쪽쪽 놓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스킬이 좋으신 선생님들은 뭐 잘한다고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뭐 잘 되는 케이스는 그렇게 많이 보진 않았고요. 아니면 리쥬란이나 흔히 말하는 엑소좀이나 하는 흔히 말하는 진피 boosting 주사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를 여기 좀 맞기도 합니다만 아주 효과가 드라마틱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뭐 잘하는 병원에서 한번 시도해 볼 만합니다. 제 직원들이 좀 맞고 온 거 봤는데 안 맞은 것보다는 낫더라고요. 쌍꺼풀 수술이 보통은 하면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 눈들이 있긴 있습니다. 눈썹과 눈 사이가 가까운 눈, 인상이 너무 세집니다. 두 번째로 저처럼 폭이 좁은 눈, 무리하게 큰 쌍꺼풀 하면 안 됩니다. 세 번째로는 또 저처럼 눈이 쏙 들어간 눈, 말하고 보니까 저 같은 눈입니다. <laughs> 50대 이상부터 가슴 수술은 어떤 경우에 많이 하냐면요. 미용적으로 물론 많이 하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조금 불편해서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50대 이상 되면 호르몬 레벨도 변하기 때문에 모유 수유로 인한 가슴들이 흔히 말하는 볼륨이 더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남은 피부는 아래로 처지게 되고 유방하수라는 현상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서 어떤 수술을 하게 되면 유방하수 교정술을 가슴 거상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가슴에 떨어진 가슴을 아래로 피부를 잘라서 올리고 볼륨이 부족하다면 그 안에 보형물을 넣는 수술을 흔히 행하기도 합니다. 부작용 같은 경우는 흉이, 백인들 같은 경우는 이 유방 거상술을 해도 흉이 심하진 않지만 우리 같은 동양인들은 흉이 심합니다. 그래서 워닝을 세게 합니다. 흉이 남았다. 대신 불편하게 해결이 되고 볼륨감이 생길 거다. 그래도 하겠느냐라는 말씀을 드리니까 보통은 흉 때문에 걱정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두 번째로는 조금 고난이도의 수술이기 때문에 가슴이 약간 짝짝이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 어느 정도 나이가 드신 분들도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희 아이루미 성형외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Welcome to 아이루미. 자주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